안녕하세요. 디아이티웍스 기술지원팀입니다. 오늘은 클리핑 뷰의 원점 설정 옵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catia 메뉴에 클리핑 뷰를 실행합니다. 클리핑 뷰 옵션에서 원점 선택 클리핑 모드를 켬으로 설정합니다. 원점 선택 재설정 기능을 실행하면 형상이 잘린 상태로 원점을 재지정할 수 있습니다. 클리핑 모드를 켬으로 설정하여 원점 선택 재설정 기능을 실행 시 형상이 잘려져 있어 내부 개체의 원점을 추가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시작 시 원점 선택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리핑 뷰 옵션에서 시작 시 원점 선택 기능을 켬으로 설정합니다. 클리핑 뷰 기능을 취소한 후 클리핑 뷰 기능을 재실행합니다. 클리핑 뷰 기능을 재실행 시 clipping view가 생성되지 않으며 작업자가 원점으로 선택할 위치를 선택 시 clipping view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시작 시 원점 선택을 켬으로 설정하면 클리핑 뷰 기능을 실행 시 작업자가 원하는 위치를 원점으로 설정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